안녕하세요, 비기 아빠 글렌입니다.
하지 마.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어떻게 할까요?
다시 계속해요.
<laughs> 네네네. 예, 비기 인사해주세요.
아, 비가비가 새로운 비기입니다.
네, 여러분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아빠가 드디어 랭크 사백구십오죠. 사백구십오, 레온을 사백구십오하고 랭크 이십를 처음 찍는 것입니다. 아빠는 왜냐면 랭크 이십가 하나도 없습니다. 가장 근접한 게 바로 레온입니다.
가자, 레온이죠. 그러면 일단 방금 전에 앞서서 어떻게 사백구십오 점을 찍게 되었는지 먼저 영상 참고하러 가시죠. 자, 왔습니다. 우리가
자, 이게 이 전 직전 게임인데요.
제가 했습니다.
네, 바로 우리 비기님이 아빠의 아이들 가지고 아빠의 탭을 가지고 도와준 그런 경기입니다.
근데 제가 방금 전에 다 맞는 건 좀, 어, 음, 죄송합니다.
네, 네, 에바입니다. 네.
자, 즐겜 모드로 다 맞아준 거예요.
자, 어, 왜 돌, 왜 돈 거예요, 근데?
그냥 제가 솔직히. 네?
왜 돌았어요?
즐겜 모드 한다 그랬어요.
아, 즐겜 못하면 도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티밍을 해주면서 그냥 서로, 서로끼리 앙, 앙증맞게 하나씩 하나씩 때려주고 은신을 써가지고 먹고 빼고.
아, 네, 어, 우와, 네, 여기서 빨리 궁을 써주는 모습 보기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또 그건 그냥 오면 견제를 해요, 사람들이. 견제를 하면 절대 안 되거든요.
아, 네. 네, 스파이크.
제가 또 살짝 여기 하나, 하나씩은 다 맞, 맞습니다.
환상의 에임. 하나, 어, 번 맞았죠? 네, 맞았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비기님은 잘났습니다. 어, 조심, 조심! 아, 이거 게임 아니죠, 이거?
<laughs> 근데 게임 아닙니다.
<laughs> 아, 네.
<laughs>
비기님, 오, 네.
음. 제가 아까 빠졌던 이유는 제가 궁 차이는 줄 알고 갔는데 없더라고요, 궁이. 자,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그렇습니까?
자, 여기서 되게 중요하죠.
이게 왔다가, 왔다리 갔다리 해주는 얍삽한 센스. <laughs> 경기 센스.
이렇게 해주면서.
어, 여기 너무 멋있었어요. 어, 여기서, 여기서. 와, 여기 진짜 이, 이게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어, 여기서 다 피해갑니다. 네, 다 피합니다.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근데 기본이에요. <laughs> 네.
기본입니까? 아빠는 다 맞습니다.
아, 아.
<laughs>
몇, 그리고 몇 대는 맞아줘야 돼요.
아빠는 많이 맞습니다.
인성, 여기서부터 제가 인성질을 시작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더욱 잔인하게 죽이려고 그래가지고 은신을 쓰고 <laughs> 들어갑니다.
그렇죠.
몰랐어요? 우.
아, 네. 마지막에 좀, 저 콜트님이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네.
자. 자, 다시 돌아와서 아빠가 이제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노크, 녹화가 아니라 진짜입니다.
자, 이제는
자, 진짜, 진짜 마지막 딱 오, 오 점만 딱 하면 되죠?
네, 지금 사 등만 하면 됩니다.
사 등만 하면 됩니까? 네, 사 등만, 사 등만 하면은, 존버만 해도 사 등 하겠죠?
그냥 존버하실 거예요?
하지만 자존심이 있습니다.
존버만 할 거예요? 음, 아닙니다.
자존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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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언제나 실력의 플레이를 보여준다면서 페니를 또 존버만 하셨죠.
네.
그런 다음에 오 등까지 올라가셨고 오 등에서 한 삼 등, 그때부터 싸워가지고 삼 등 정도 하시니까 아, 이게 자기 자신의 실력이라면서 되게 좋아하셨죠.
네, 우리 비기 오늘따라 말이 많습니다.
오토 에임 또 썼죠?
네, 오토 에임 좋습, 좋아합니다. 한, 한 대씩 때리고 있죠, 아빠도.
오토 에임. 아니, 그건 오토 에임이잖아.
보셨어요? 어, 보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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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하나씩은.
이거는 그 당연한 거예요. 바로 앞에 있잖아요. 전 아까 각 졌을 때 저는 하나, 한 대씩 맞은 겁니다. 아, 죽을 거예요.
어, 죽을 뻔했습니다.
곧 있으면.
뭐 너무한 거 아닙니까?
오, 오케이!
오!
자, 아하하.
자, 드디어 이십 랭크, left, 자, 브롤 left 사입니다. 지니님, 축하해주세요. 아빠 드디어 레온 이십 랭크 찍, 찍는 확정입니다, 확정.
레온 이십 랭크?
아빠 존버 안 했습니다. 존버 안 했습니다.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칭찬해드려요. 저도 일 등은 해야 되겠죠.
존버 안 했습니다. 일 등은 쉽지 않아요. 아, 네.
네, 진짜 쉽지 않아요.
삼 등. 자, 여러분들 드디어 축하해 주십시오.
삼 등. 자, 제가 여기서
드디어 빠바빠빠빰 빠바빠빠빰.
아니, 아직, 아직 아니에요. 이제 여기서 누르면 되는 거죠.
네, 여러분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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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감 한마디.
자, 너무 행, 행복한, 저 소, 소금 같은 거 없는데 이십 랭크,
소감 한마디. 아, 아빠를 키워준, 네가 아빠를 키워줬잖아요.
이십 랭크 찍는 거 되게 흔한 건데요.
진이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아빠 진이 이십 랭크 축하 한마디.
축하해요.
<laughs> 너무 명언 없는 거 아닙니까?
내가 해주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팬이 해줄게요.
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laughs> 비기 표정이 너무 안 좋은데.
아, 그리고 그거, 그것도 해주세요. 그거 우리 나눠 드렸잖아, 나눠 드렸잖아.
네네, 뭐요? 아, 맞아요. 다 나눠드렸는데 그건 다음, 다음에 제가 타일적으로 만들게요.
네.
여러분 비가 비가.
아, 그리고 이거, 이거 구십칠. 이거, 이거 백 대면 깔게요.
아, 백 대면 까겠습니다. 비게 비가 비가.
아, 비가, 비가.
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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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